네, 이번 영상은 중국의 남쪽 도시 하이난 싼야입니다. 이번 싼야 여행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사실 뭐 시원한 바다나 또 멋들어진 호텔 이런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일정 없이 어디 안 나가고 가만히 있어도 되는 상태. 네, 3일 동안 이게 왜 가능했는지 하나씩 한번 소개할게요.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훅 들어오는 열대지역 공기에 몸이 축 늘어지는 게 느낌 너무 좋아요.
내리자마자 이렇게 파인애플이 떡하니 반겨주고 있습니다. 와, 일단 사람들 복장부터가 굉장히 가볍고 그렇게 좀 동남아스럽지 않습니까?
이번 일정에 묵을 숙소는 에디션이에요. 하이탕 베이에 위치해 있는데 공항에서 차로 한 1시간 정도 걸려서 도착을 했습니다. 로비가 정말 비현실적으로 멋있어가지고 그냥 멍하니 바라보게 되는 view예요. 자, 먼저 방 구경 한번 할게요. 로프트 스튜디오라는 타입의 방이에요. 80평방미터라 그래가지고 저는 감이 좀 안 왔었는데 직접 들어가 보니까 <laughs> 와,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그나저나 여기 욕조도 완전 대중탕이죠.
와, 근데 이거 욕조에 물 한번 받으려면 한나절은 걸릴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다가 고급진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가장 기대되는 view, 바다 view예요. 잔잔한 파도 소리에 뻥 뚫린 바다 보고 있으니까 여기 싼야 온 거 제대로 실감나고 그럽니다. 싼야의 하이엔드급 호텔들을 보면은 이렇게 시내랑 좀 동떨어진 곳에 많이 있어가지고 주변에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휴식을 즐길 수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텔 안에 맛집들이나 바, 그리고 호텔 자체적인 프로그램들만 해도 스케줄이 차고 넘친다는 거. 그래서 이번엔 호텔을 좀 제대로 즐겨보자 하고 밖에 일정 하나 없이 호텔에서만 보내기로 나름 규칙도 만들어봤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저녁 먹으러 간 곳은 여기 호텔 내 양식집 이그릿이라는 집이에요. 스테이크 집이고요. 실내 공간이랑 실외 공간이 있었는데 여기 현지인들은 더워가지고 실내를 더 선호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이 따뜻한 공기가 너무 그리웠던지라 야외로 앉았습니다. 디저트 포함해가지고 5가지가 나오는 코스입니다. 여기 싼야에 보면은 특급 호텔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양식집, 스테이크 잘하는 집도 수두룩 하거든요. 오늘 이 집도 그 중에 하나고요. 근데 이 집은 식재료들이 진심 최상급입니다. 스테이크도 마유라 농장 걸 사용을 하는데 M9 등급의 와규 살치살이었어요. 얼핏 봐도 한 5cm는 돼 보이죠. 비프주랑 포트와인으로 만들어진 소스가 곁들여진 거예요. 이 살벌한 두께에서 나오는 육향이랑 버터향, 거기다 육즙도 굉장히 훌륭해가지고 삼키기가 아까울 정도로다가 식감도 정말 미쳤더라고요.
굉장히 크림크림한 탕도 올라와요. 안에는 깔끔하게 손질된 랑구스틴 고기 한 마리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푸아그라 접시도 있었어요. 푸아그라는 평소에는 좀 안 좋아하는데 이게 프리미엄급 푸아그라인 그 루지에 그게 나와가지고 싹싹 긁어 먹고 왔습니다. 진짜 속물이 따로 없죠. <laughs> 지역 색깔 잘 살린 디저트, 이것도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카카오예요. 저는 카카오라 그래가지고 초콜릿이겠구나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카카오 원물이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안에 과육은 저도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이게 쫄깃한 식감에다가 새콤달콤한 맛도 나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카카오 맛이랑 너무 달라가지고 완전 신기하더라고요.
처음 먹어봐요.
네, 이걸로 만든 디저트라 그런지 접시도 이렇게 카카오 모양으로다가 나오고요. 그리고 조그만한 카카오 마카롱 요걸로 마무리를 해요. 지금이 12월인데도 저녁 온도가 22도, 23도 막 이러더라고요. 낮엔 좀 덥긴 한데 뭐 그래도 최고 온도가 28도니까 저처럼 추위 싫어하는 사람이 가기에는 지금이 정말 최적기라는 거.
저쪽에서는 누가 지금 오밤중에 결혼식을 하고 있습니다. 네, 턴다운 서비스도 수시로 해주시고 이거는 수면에 좋은 차라고 합니다. 그리고 욕조를 이 지경을 <laughs> 만들어 놨어요. 남사스럽게.
아침엔 비가 와가지고 좀 흐리멍텅 했었거든요. 근데 금세 또 해가 올라오더라고요. 여기 날씨도 완전히 변덕스럽습니다. 점심으로 간 집은 여기 하이스라고 호텔 내에 있는 all day dining이에요. 호텔 조식도 여기라고 하는데 저희는 자느라 <laughs> 못 먹고 점심으로 가봤습니다. 아무래도 조식 식당이다 보니까 내부 외부 할 거 없이 엄청 커요. 직원분들도 많아가지고 서비스 밀리고 그러는 것도 없고요. 스타터는 냉채 6가지가 이렇게 조금씩 담겨 나오는 건데 스타터라고 하기에는 너무 풍부하죠. 하이난 해역에서 잡히는 해산물들이랑 닭고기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었고요. 새우랑 게, 전복, 해파리에 또 한입거리로 나온 치킨라이스. 요건 맛도 맛이지만 부담스럽지도 않고 먹기 좋았어요. 메인으로 주문한 거는 짜오보추라고 매콤새콤한 맛이 나는 술지게미 쌀국수예요. 이건 예전에 제 하이난 영상에서도 소개를 했었던 건데 여기 하이난의 특색 음식이고요. 추가로 현지 해산물들도 이렇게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일단 향미부터가 미쳤어요. 기존에 있는 산미에다가 식초가 더 추가된 거거든요. 그래서 국물을 한입 해보면은 그냥 정신이 번쩍 드는 그런 새콤함입니다. 거기다 약간은 좀 쿰쿰한 발효향이랑 또 마늘향 때문에 깊은 맛도 굉장히 명확하게 느껴지는 게 이만한 해장국이 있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시원한 야자수도 하나. 여기가 남방이다 보니까 제가 상하이에서 가끔 먹었던 좀 시큼한 야자수랑은 차원이 다르게 달콤합니다.
밥 먹고 호텔 좀 둘러보고 있는데 호수 위에서 즐길 수 있는 패들 보트인가? 아무튼 이게 있어가지고 소화도 시킬 겸 한번 타봤습니다.
진짜.
종류도 몇 개가 있었는데 요거 완전 스릴 있더라고요. 뭐 어차피 빠져도 낭만이지 않나 싶었지만 이거 물속에 보니까 제 허벅지만한 물고기들이 막 무리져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체크인할 때 설명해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얘네들 식성이 워낙 좋은 애들이니까 손가락 같은 거 넣지 말라고 당부를 <laughs> 하시더라고요.
우와.
그래가지고 전 이거 처음 타본 건데도 불구하고 없던 균형 감각도 막 생기고 그럽니다. 한 1시간 정도 놀다가 여기 에디션 클럽이라고 수영장 딸려있는 바가 하나 있어요. 칵테일 가격들은 100위안에서 130위안, 한화로 한 2만원에서 26,000원 정도로 형성돼 있고요. 이 집의 시그니처로 몇 가지 주문을 해봤는데 맛은 뭐 그냥 그랬다는 거. <laughs> 근데 이런 공간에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냥 힐링이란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 여기 싼야에 묵으면서 마카오랑 많이 비교를 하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날씨도 비슷하다 보니까. 왜 마카오도 여행하기 너무 좋잖아요. 유명한 맛집들도 눈에 밟히듯 널렸고 또 별의별 entertain이나 볼거리 그리고 유혹거리들도 상당히 많아가지고 스케줄을 꽉 채워놔야 재밌는 도시가 마카오라면은 여기 싼야는 이것처럼 초록초록한 자연이랑 더 가까이 붙어있는 느낌 때문에 굳이 뭘 안 해도 그냥 그 자체가 스케줄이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싼야는 일정을 비워야 제맛인 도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먹거리도 마카오에 처지지 않아요. 특히 해산물 위주로 종류도 엄청 다양한데 해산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가야 할 중식당 이어서 한번 소개할게요. 호텔 내에 있는 거긴 하지만 여기가 호수 반대편에 있는 거라 이렇게 배로 이동을 해요. 센하이, 선해라는 중식당입니다. 뭐 이름부터 바다향이 물씬 나죠. 저희는 인원이 많아가지고 여기 대형 원테이블로 먹은 저녁 식사고요. 디저트 포함해서 13가지가 올라오는 코스예요. 현지 해산물에다가 광동 터치가 들어간 요리들입니다. 오늘 저녁에 먹을 해산물들이 이렇게 바구니에 담겨가지고 등장을 했어요. 마치 수산시장을 통째로 담아온 것처럼 아는 거 모르는 거 그냥 총집합이었는데 비주얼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렇다고 모든 메뉴가 다 해산물은 아니고요. 하이난의 유명한 닭 요리도 냉채로 나와요. 캐비아가 올려진 요 바삭한 춘권이랑 또 바지락과의 조개처럼 보이는데 아래는 초절임된 해파리, 요게 깔려 있어가지고 같이 먹는 거예요. 요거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냉채가 한바탕 지나가고 중식에서 이 타이밍에 꼭 등장하는 탕 요리입니다. 안에는 하이난이랑 광동 사이에 있는 충저우 해협, 거기서 잡힌 황금조개가 날걸로 이렇게 손질이 돼가지고 들어가 있었는데 여기다가 장시간 끓여진 닭국물이 부어져요. 조만한 현지 조개들 그거를 같이 넣고 끓여진 거래요. 이 상태로 30초만 익혀가지고 먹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모락모락 김이 올라오는데 이거 감칠향이 거의 뭐 반칙 수준이었어요.
안에 해초 같은 것도 들어가 있었고요. 또 15년 된 진피도 살짝 추가돼가지고 이것 때문에 오묘하게 절제된 그런 맛을 완성시켜줍니다. 그리고 또 특이했던 메뉴, 좀 요상하게 생긴 생선 요리예요. 아까 재료들 보여주실 때도 이게 메인이다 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차이메이라는 생선이고요. 여기 하이난보다 훨씬 남쪽에 있는 시사섬이라고 있어요. 그 일대에서 잡히는 생선인데 이게 잘 잡히는 생선이 아니라서 평소에는 잘 안 보이고 운 좋아야 먹을 수 있는 재료라고 합니다. 발효고추도 넣고 연잎에다가 이렇게 담아가지고 같이 찌면서 향도 입혀졌어요. 생선 색이 이래가지고 좀 기분이 이상하긴 한데 선미는 굉장합니다. 살도 미끄덩미끄덩하고요. 사람들은 얘를 아바타 생선? <laughs> 그렇게도 불린대요. 그래서 다 발라 먹으면 이렇게 좀 요상하죠, 아무튼. <laughs> 그리고 좀 특이한 전복도 있었어요. 쩐주빠오라고 껍질이 꼭 공작새처럼 생겨가지고 공작새 전복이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껍질에 구멍이 자연적으로 이렇게 생겨나는데 여기다 향도 꽂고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한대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가지고 엄청 야들야들한 푸딩 같은 그런 식감을 기대를 했었는데 이게 overcook이 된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단 좀 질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아쉬웠던 메뉴였어요. 현지 게를 튀겨가지고 나온 덴뿌라 요리도 있고요. 이거랑 같이 마실 술, 하이난 지역의 전통주인 것 같아요. 맛은 살짝 소홍주, 황주처럼 좀 달달하긴 한데 농도가 굉장히 진해요. 그래서 그냥 먹어도 되지만 이렇게 얼음에다가 탄산수도 좀 타가지고 마시니까 훨씬 맛있습니다. 음식이랑도 더 잘 맞고요. 중식 정찬에서 오늘 같은 김 메뉴 같은 경우에 탕이 보통 2개 정도가 나오거든요. 이번에 나온 탕도 굉장히 인상 깊은 맛입니다. 오징어랑 문어, 소라랑 그리고 윙드빈이에요. 이걸 발효시킨 싼탕에다가 나오는 건데 아까 점심으로 소개했던 그 짜보추 있잖아요. 그 술 지게미탕? 그거랑 비슷하지만 여기는 추가로 타마릴로가 들어가가지고 맛이 한층 더 복잡해졌어요. 살짝 매콤함이랑 칼칼한 맛도 있어가지고 이거 올라오는 타이밍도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쇠솥, 여기다 나온 고기 메뉴. 한참 만에 고기가 올라왔는데 전 처음 보고 이게 무슨 돼지고기가 동파육이나 홍사로 그것처럼 해가 나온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보니까 소고기였더라고요. 황소고기고요. 특이한 건 이 세상 두꺼운 껍질이에요. 무슨 껍질이 고기보다 더 두꺼워 보이죠. 이 메뉴에서는 고기는 안 먹어도 이 껍질은 다 먹는다고 합니다. 식감은 꼭 번호교? 그거랑 비슷한데 그거보다 훨씬 더 쫀쫀하고 탱탱했고요. 그리고 이 소스는 비프주에다가 살짝 간장 베이스인 홍사오 맛, 그것도 났고요. 그리고 후춧가루가 들어간 게 아니라 후추의 금부, 그거랑 같이 쪄진 거래요. 그래서 후추향이 은은한데 굉장히 깊숙이 침투해 있었거든요. 이게 느끼함이나 묵직함도 어느 정도 중화도 시켜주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저녁 한 끼로 지역 특색 맛을 다 느껴본 것 같습니다. 몇몇 재료들은 평소에도 먹어봤던 건데 이렇게 산지에서 바로 먹어보니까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
코스 구성도 굉장히 잘 짜여 있었어요. 다양한 재료들이랑 또 그에 맞는 조리법, 퀄리티도 상당해가지고 이 집은 앞으로 싼야 올 때마다 한 끼 정도는 찾아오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중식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히 여기 안 묵으시더라도 이 집은 식사로 한번 추천드려봐요. 다 먹고 2차로는 여기 호텔 12층에 있는 스카이바로 향했습니다. 여기 바는 일반 바가 있고 안에 들어가면 shop in shop처럼 숨겨진 바가 또 있었는데 철저하게 멤버십 전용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회원 동행으로만 입장이 가능한 그런 좀 비밀스러운 공간이었는데 이쪽으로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입구부터가 무슨 방탈출하는 것 마냥 문을 저희가 알아서 찾아야 하는 거더라고요. 물론 직원분도 같이 계시긴 한데 무슨 꿀 먹은 벙어리 마냥 절대 안 가르쳐줘가지고 여기서 한 20분 그 정도는 헤맨 것 같아요.
找不到了。 <laughs> 进去，我知道了，我看到门了。哦，对对对，哇！ <laughs>
네, 드디어 들어갑니다. 여기 하이난에 4개 도시를 주제로 한 다양한 칵테일들이 있었어요. 여럿이 가가지고 이것저것 하나씩 주문을 해봤는데 제가 주문한 거는 요 동으로 만들어진 토끼잔, 여기 담긴 칵테일이에요. 이게 엄청 무거워가지고 한번 마실 때마다 바들바들 떨면서 두 손으로 먹게 되는 그런 잔입니다. 이렇게 다 같이 모여가지고 한 잔씩 하면서 수다 떨고 있는데 아까 저녁 식사에 셰프님이 등장을 하시더니 갑자기 따라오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이 숨겨진 바 안에 또 다른 숨겨진 공간 하나가 또 있었어요. 바로 숨겨진 심야식당입니다. 따로 메뉴가 있는 건 아니고요. 당일날 남은 재료가 있으면 그걸로 셰프님 맘대로 야식을 만들어 주신다고 해요. 이거 진짜 새롭더라고요. 숯불에 구워진 관자랑 그리고 랍스터탕을 만들어 주십니다. 이 탕에다가 튀겨진 누룽지가 한 움큼 부어지는데 배불러가지고 안 먹겠다던 친구들도 다 달라붙어가지고 개눈 감추듯 흡입을 하고 왔어요. <laughs> 이게 분위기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녁 식사보다 더 맛있게 더 즐겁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3일 동안 호텔에서만 보내봤는데 자연 속에서 전문가들이 챙겨주는 환대에 진짜 휴가다운 휴가를 즐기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싼야 여행의 결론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무 좋았다. 예.